자, 여러분 다들 지금 하우징은 재밌게 즐기고 계시죠? 하우징 하면서 필드에서 이제 도면을 파는 NPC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도면을 파는 NPC의 위치를 짧게나마 공유해 드리고자 해요. 자, 딱 일단은 발견된 위치는 두 군데예요. 첫 번째는 경책산장. 경책산장에 목수 한 명 있죠? 여기 목수 한 명 계시는데 여기 한번 가볼게요. 자, 보이죠? 말을 걸면은 이렇게 도면을 팔아요. 도면이 저렴하진 않아요. 하나당 비싼 건 5만원, 저렴한 건 25,000원인데 여기서 도면 구입하실 수 있고, 두 번째 위치는 몬드예요. 몬드에서 이제 기사단 밑에 분수대가 있어요. 여기에 있어요. 가봅시다. 자, 보이죠? 보트 할아버지도 말을 걸면은 도면을 팔아요. 보트 할아버지 같은 경우는 밤에는 잠을 자러 가요.
아, 여유롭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보트 할아버지가 안 보인다 라고 하시면 시간을 낮으로 바꾸시면 돼요.